안녕하세요. 플랜토피아 들꽃입니다. 오늘은 아랑별비 꽃송이로 인사드려요. 딱 한 송이씩이지만 장마에 이어 폭염까지 기승인 요즘에 이 한 송이가 저한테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꼿꼿한 외목대 수형에 봄날보다 반쯤 작아진 꽃볼이에요. 더위에 하얗게 질려버린 잎도 요즘 많이 생기고 있죠. 그래도 수형이 많이 망가지지 않고 잎도 풍성하게 잘 채워둔 채로 여름나기를 참 잘하는 제라늄 중 하나예요. 요즘 제가 제라늄 꽃이 너무너무 그리워서 오랜만에 제 맘대로 골라 추천하는 제라늄을 모아왔어요. 요즘엔 꽃이 당연히 없죠. 그래서 예전 영상이나 사진들 긁어 모아서 산뜻하게 꽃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오늘 내 맘대로 추천하는 제라늄은요, 잎이 예쁜 제라늄이에요. 꽃보다 잎, 잎보다 꽃. 여러분들은 어떤 파세요? 저는 잎파예요, 잎파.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할게요. 제가 가지고 있던 영상 파일들을 싹 다 털었어요. 이렇게 화사한 정원이었죠. 근데 이 꽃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laughs> 이 여름이 조금 야속하지만 어쨌든 이 영상 안에 오늘 주인공들이 숨어 있어요. 그 첫 번째 잎이 예쁜 제라늄 바로바로 디스팅션입니다. 한 그루의 나무로 자라난 외목대 디스팅션. 빨간 꽃이 피는 제라늄이지만 전 개인적으로 이 동글동글한 잎이 너무너무 예뻐요. 제라늄 꽃밭에 놓여진 동글동글한 잎이 무성한 제라늄 나무 멋지지 않나요? 꽃이 없어도 꽃밭 속에 있어도 잎만으로도 주눅들지 않는 미모죠. 이때는 머리통이 크게 자라있던 상태라서 조금 가지치기만 해주어도 동글동글하니 더 예쁘게 변신을 했었어요. 디스팅션은 동그란 잎을 채워놓으면 꽃이 없어도 눈이 가는 멋진 제라늄이에요. 두 번째 잎이 예쁜 제라늄 골드리프 브론즈 콜린이에요. 놀놀이하게 물든 잎에 진한 잎도장, 거기에 꽃까지 예쁘게 달고 있는 모습이죠. 가지치기를 하고 새순이 돋던 시절의 영상인데요. 새로 돋는 애기 잎까지도 진하게 잎도장을 찍고 나오는 너무 귀여운 모습이죠. 이런 잎도장을 찍는 제라늄들은 대체로 햇빛 요구량이 조금 많은 편인데요. 브론즈 콜린은 남향 베란다에서도 적당히 무늬 진한 잎을 구경할 수 있고요. 또 특히 겨울철 남향 베란다에 해가 많이 들잖아요. 이때 노랑노랑하게 골드리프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요. 제니를 닮은 제라늄이지만 꽃만큼은 제니보다 완전 다른 느낌으로 더 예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브론즈 콜린 꽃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세 번째 잎이 예쁜 제라늄은요, 골드리프 캐러멜 레드입니다. 다른 잎도장을 찍는 제라늄과 달리 잎 라인만 남기고 나머지 부분이 전체적으로 물드는 스타일이에요. 브라운톤 카라멜색으로 아주 진하게 잎이 물이 드는데요. 진하게 물든 잎보다 더 붉은 꽃볼을 피워내서 그 조합이 아주 환상적으로 잘 어울리는 제라늄이에요. 잎이 참 예쁜 제라늄이라서 꽃이 없는 시절에도 잎이 소복하게 예쁘게 물들어 있으면 팬시존에 넣어두어도 전혀 꿀리지 않는 멋진 미모를 자랑하는 제라늄이에요. 네 번째 잎이 예쁜 제라늄은요, 작아서 더 예쁜 엘라리즈 알렉시스입니다. 우리가 LR이라고 줄여서 많이 부르죠. 이 LR 제라늄은요, 이 자체가 작게 작게 자라는 품종이에요. 그래서 잎도 다른 제라늄보다 훨씬 작은 편인데 실내에서도 이렇게 진하게 잎도장을 찍어내는 아주 예쁜 제라늄이거든요. 작게 작게 자라는 품성 덕분에 분재처럼 멋진 화분에 촘촘하고 작고 알차게 잎을 가득 채워서 키워도 아주 멋있거든요. 잎도 너무너무 예쁜데 꽃인심 좋죠? 꽃도 예쁘죠? 봄날을 연상케 하는 벚꽃처럼 예쁜 꽃볼을 피우거든요. 또 여름도 잘 견디죠? 삽목도 잘 되죠. 칭찬할 게 너무너무 많은 제라늄인데요. 저는 그래서 이 LR 제라늄을 시작하는 분들이나 아니면 제라늄 뭐가 키우는 게 좋아? 이렇게 물어볼 때 꼭 LR을 많이 추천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로. 어느새 마지막이네요. 다섯 번째 잎이 예쁜 제라늄은요, 블랙잎이 멋진 블랙맘바입니다. 바로 이 검게 물드는 잎 때문에 한동안 검은색으로 물드는 제라늄이 유행하기도 했고요. 잎이 멋진데 꽃도 예쁘죠. 분홍분홍 꽃볼 가득하고 또 꽃인심도 엄청 엄청 좋거든요. 꽃 잘 피는 노동초 중에 하나예요. 이 블랙맘바에 녹색 테두리만 남긴 블랙 이포리는요, 홀딱 반하지 않을 수 없는 너무 완벽한 매력 포인트예요. 이렇게 총 5가지 오늘 잎이 예쁜 제라늄 5종을 보여드렸어요. 고르다 보니 잎만 예쁜 게 아니라 꽃도 예쁜 제라늄들이었어요. 여러분들은 이 중에 어떤 제라늄이 제일 마음에 드셨을까요? 지난주에 드디어 입추도 지났고요. 아직 날씨가 너무너무 덥지만 절기는 가을로 겨울로 달려가고 있어요. 남은 더위 잘 이겨내시고요. 꽃피는 가을 겨울의 제라늄 우리 꼭 다시 만나기로 해요. 오늘 영상 준비하면서 오랜만에 꽃 잔뜩 핀 제라늄들을 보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여러분들도 또 한 주 재미나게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도 플랜토피아 하시고요. 감사합니다.